아름답단다. 너는 멀리 왔다 하지만 널 따라 나도 왔단다. 너는 나의 전부란다. 널 위해 날 주었단다. 그런 너는 나의 눈에 너무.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주의 날개 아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아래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주의 날개 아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 네, 자, 주의 날개 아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주의 날개 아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아멘. 우리 이다은 학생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한 주간도 평화롭게 보낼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는 항상 주일에 예배드리며 구분된 삶을 살자며 다짐하지만 막상 일상에서 학업이나 친구와 관련된 일이나 예배가, 예배나 수련회 같은 일과 겹쳐 거절해야 할 때 이유를 물으면 쉽게 말을 꺼내지 못합니다. 특히 중간고사 기간이나 기말고사 기간에 선생님이 주일에 학원에 나오지 못하는 이유를 물으신 적이 있었는데 그때 선뜻 교회 예배를 드리러 가야 한다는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너무나 약한 인간이라 세상에 살아가며 교회 다닌다는 말을 꺼내기가 힘듭니다. 이런 저에게 용기를 주세요. 따뜻하고 착한 사람이고 싶지만 막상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는 남을 배려하는 선택을 하기가 너무나도 힘들고 그 상황에서 도망치고 싶어집니다. 가끔은 이기적인 선택을 해버리고 마는 저에게 다른 사람들을 배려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주님이 주신 사랑을 다른 이에게 전할 수 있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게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한 주간 살아가며 지은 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지은 죄를 용서해 주세요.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 때 마음에 담고 한 주간 살아가며 주님의 말씀을 행동으로 옮겨 실천하는 한 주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헌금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중고등부의 친구들, 선생님들 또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또 주님 앞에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에 따라 사용하시고 또 우리 가운데 귀한 은혜 흘려보내 주시옵소서. 또 한 주간 또 우리 친구들 학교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 세움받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 선생님들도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여러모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 빛을 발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선생님들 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오늘 사사기 칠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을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아멘. 네.
자, 이스라엘과 지금 미디안이 지금 전쟁 중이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 vs 나. 이 브이에스를 우리 한국말로 뭐라고 읽죠? 대라고 읽어요. 대. 예, 하나님 대 나. 아, 뭔가 대결 구도를 할 때 아, 우리가 하나님 vs 나 이렇게 하죠. 자, 잠깐 뭐 계속 이어지는 광고지만 잠깐 하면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아, 여러분 은밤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미니 수련회를 지금 계획 중입니다. 아, 날짜는 이번 주 토요일에 이제 선생님들과 같이 회의해서 최종적으로 다음 주에 공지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 일정을 다 받아서 어, 시험 어, 저 시험 때문에 못 갈 것 같은데요 라는 친구 한 명도 없도록 어, 아주 기가 막힌 날짜를 선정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시월에 우리 미니 수련회 있다라는 것 기억해 주고요. 자, 말씀으로 다시 돌아오면 오늘은 여러분 성경 속에서 이런 이, 들어봤을 거예요. 기드온과 삼백 용사. 아, 유초등부에서도 아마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기드온, 기드온이 누군가 하면 지금 사사기를 보고 있죠. 사사예요, 사사. 하나님께서 택하여 세우신 사사 기드온. 그런데 기드온과 삼백 용사라는 거. 삼백 용사면 삼백 명. 자, 어떻게 보면 야, 삼백, 삼백 명과 기드온 하면 총 삼백일 명. 아, 그 정도면은 뭐 우리 군대 다녀오신 우리 선생님들은 어, 그 정도면은 한 개의 분대, 분대가 몇 명이죠? 이십 명? 네, 제가 저는 공군을 나와가지고 군대 생활을 안 해서. <laughs> 네. 하여튼 삼백 명이면은 어마어마한 군대예요. 양이 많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야, 그 정도면 뭐 충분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오늘 이 사사기 칠 장은요, 어, 미디안이라는 나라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지금 브이에스 다투고 있다, 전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미디안과 이스라엘. 그러면 자, 애초에 삼백 명이 되기 이전에 애초에 몇 명 대 몇 명이었느냐를 한번 보면은요, 십삼만 오천 대 삼만 이천 명이었어요. 미디안이 십삼만 오천 명 군인만, 그리고 이스라엘의 군인이 삼만 이천 명. 자, 그러면 우리 수학자라는 친구들 중에 지금 이게 몇 배 차이예요? 몇 배? 십삼만 오천 나누기 삼만 이천. 약 네 배. <laughs> 예, 약 네 배. 약 네 배의 그 수예요. 십삼만 오천 대 삼만 이천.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삼만 이천 명이 되는 이스라엘 군대, 약 네 배나 적은 이스라엘 군대를 보시고 야, 너네 너무 많아 라고 하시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삼만 이천 명이 많다라고 할 수 있어. 적이 이만 명일 때. 적이 이만 명이면 삼만 이천 명이 많아 보여요. 그런데 지금 적이 몇 명이래요? 십삼만 오천 인데 삼만 이천이 많다라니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근데 이 삼만 이천을 보시고 많다라고 하시고서는 삼 절이에요. 칠 장 삼 절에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삼만 이천 명이었다고 그랬죠. 근데 하나님이 너네 너무 많아 해가지고 뭐라고 하셨냐면 지금 전쟁에 나가야 되는데 두려운 사람은 다 집으로 돌아가라 한 거예요. 전쟁에 나가야 되는데 두려운 사람, 쫄, 그러니까 쫄았다라는 표현이 그렇지만 뭐 쫀 사람, 쫀 사람은 집에 돌아가라 했더니 몇 명이 돌아갔대요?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가고 남은 사람이 만 명이었더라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십삼만 오천 대 만 명, 이거는 훨씬 더 수학적으로 몇 배인지 계산하기가 쉽죠. 딱 답이 나오잖아요. 십삼 점 오 배. 약 네 배도 어마어마한데 지금은 십삼 점 오 배에 달하는 적이 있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 아닙니까? 자, 여러분이 만약에 기드온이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만약에 기드온이에요. 이 만 명의 군대를 이끄는 지휘관, 사령관이라고 한다면 십삼만 오천 명이 지금 적이 앞에 있는데 만 명의 군대, 군대를 이끌고 나아가서 싸울 사람이 있을까요? 여기서 여러분이 만약에 지휘관이라 한다면 싸울 사람이 있을까요? 없는 거죠. 네, 이 목사님이 예상했던 답변입니다. 아, 누구 한 명이라도 손들고 저요 이러면 이제 되게 골치 아파지는 거였거든. 그래서 되게 고마워요. 네. 싸울 사람이 없어요. 어떻게 십삼 점 오 배에 달하는 적을 내가 나가서 싸우겠습니다. 아, 무모한 짓이죠. 무모한 짓이에요. 근데 만 명밖에 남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또 뭐라고 하시냐면, 야, 그 만 명도 많다라는 거예요. 그 만 명도 많다. 그래서 뭐라고 하시냐? 오 절 육 절에요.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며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주 이해하기 쉽게 그림을 갖고 왔어요. 물가에 내려가서 물을, 지금은 상상할 수 없는 거죠. 지금은 다 생수병 하나씩 차고 뭐 수통 차고 뭐 이러지만 이때 당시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물가에 가서 목이 마르니까 물가에 가서 물을 마셔야 되는데 개가 핥는 것처럼 몸을 엎드려서 물을 마시는 사람이 만 명 중에 몇 명? 구천칠백 명. 그리고 손을 움켜쥐어서 그러니까 허리를 숙이지 않고 고개를 숙이지 않고 손을 움켜쥐어서 물을 떠서 마시는 사람이 삼백 명이었던 거예요. 삼백 명. 진짜 진정한 군인이라면 물을 어떻게 마셔야 될까요? 지금 적의 화살이 날라올지도 모르는 그 상황에서 내가 당장 목마르다 하여서 야 물이 있다 하니까 그냥 개가 핥는 것처럼 막 몸을 다 숙여가지고 경계태세를 갖추지 않고 몸을 다 숙여가지고 물을 마시는 게, 이거는 왜냐하면 벌컥벌컥 마실 수 있잖아요.
자, 여러분 손을 컵도 아닌 손으로 물을 떠가지고 물을 마셔봤어요? 마시기 진짜 힘들어. 왜냐하면 사람 손이, 물론 목사님 손은 커서 좀 괜찮아. 근데 여러분 손은 물을 뜨면 물이 다 흘러내려요. 그러니까 얼마 못 마셔. 벌컥벌컥 마실 수가, 갈증을 해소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만 명 중에 구천칠백 명은 벌컥벌컥 물을 마셨는데 삼백 명은 손을 움켜쥐어서 경계태세를 갖추면서 적이 어디에서 쳐들어오지 않을까 하면서 물을 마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구천칠백 명을 어떻게 또 돌려보내라. 그러면 지금 이제 십삼만 오천, 미디안은 십삼만 오천, 계속 십삼만 오천 명인데 이스라엘은 몇 명이 된 거예요? 삼백 명이 된 거예요. 여기서 기드온과 삼백 용사라는 말이 나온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기드온이라고 하면은 어떨까요? 삼백 명으로서 십삼만 오천 명을 이길 수 있을까요? 여러분 뭐 여러분 시대는 아니겠지만 목사님 세대 때는 많은 막 선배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십칠 대 일로 싸웠는데 어, 십칠 대 일로 싸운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너무 많아. 근데 또 더 놀라운 거는 다 이겨. 혼자서 다 이겼대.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어떻게 열일곱 명한테 다구리, 아니 다구리라고 하면 안 돼. <laughs> 어, 어떻게 열일곱 명하고 싸우는데 어떻게 이겨요. 근데 지금 십삼만 오천 대 삼백. 자, 누가 봐도 누가 이길까요? 그건 답이 아니야, 유찬아. <laughs> 네, 그건 답이 아니에요. 자, 십삼만 오천 대 삼백 누가 이길까요? 삼백 명이 이기죠. 선생님 어떻게 또 십삼만 오천이라고 그래요? <laughs> 네, 성경에 삼백 명 이긴다고 나오는데 <laughs> 네, 지금 말씀을 우리 현수 쌤이 말씀을 잘 가르쳐야 되는데 네, <laughs> 삼백 명이 이겨요. 근데 자, 이때 기드온, 그런데 기드온은 어떻게 하냐 하면은요, 하나님한테 따지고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 또 어떻게 합니까? 이게 아니라 팔 절에 보니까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이게 뭐냐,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한다라는 거예요. 순종한다. 처음에 삼만 이천 명이었을 때 하나님이 너무 많다. 아, 하나님 뭘 많아요? 쟤들은 십삼만 오천 명인데, 이렇게 하지 않고, 아, 많으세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두려워 떠는 자는 돌려보내라. 두려움에 떠는 자는 다 가라 했더니 이만 이천 명이 가고 만 명이 남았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래도 많다 하시니까 기드온이 하나님 이제 만 명밖에 안 남았는데 뭐가 많으세요? 그렇게 하지 않고, 아, 그러세요? 많으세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물가에서 해가지고 삼백 명만 딱 남은 거예요. 구천칠백 명까지 다 돌려보낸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이제 질문을 한번 던져봐야 돼. 어떤 질문이냐면 why? 기드온이 왜 그렇게 했느냐라는 거예요. 기드온이 왜 그렇게 했느냐.
누가 봐도 십삼만 오천 명이 이길 게 뻔한 것처럼 보이는데 기드온은 한 번도 하나님한테 따지지도 않고 묻지도 않고 그대로 하는 거예요. 왜 그랬느냐 하면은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칠 장의 말씀을 읽었지만 육 장 뒷부분에 보면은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자와 계속해서 실갱이를 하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모습들이 나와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하나님이 진짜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기드온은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진짜구나라는 것을 알았더니 이제 뭐예요? 쪽수가 중요한 게 아니다. 내 눈으로 바라보는 그 광경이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너머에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았으니 삼만 이천 명일 때 너무 많다 그러면 아, 하나님 많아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돌려보내요. 만 명일 때도 하나님이 너무 많다. 아, 하나님 그럼 어떻게 할까요? 돌려보내. 오케이, 돌려보내요. 삼백 명밖에 남지 않았어요. 기드온은 아마 이때도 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야 많다 그러면 그럼 삼백 명을 또 쪼갤까요? 했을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을 철저하게 진짜로 믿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삶이, 여러분들의 삶이 내 생각대로 사는 것 같지만 물론 여러분들은 조금 다른 생각이 있을 수 있겠죠. 여러분의 삶이 내 생각대로 살지 않고 우리 엄마의 생각대로 살고 있어. 어, 이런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혹 있을 수도 있어요. 예. 나는 엄마를 뛰어넘을 수가 없어. 예. 나는 그렇지, 뭐 엄마의 생각도 사람의 생각인 거죠. 엄마나 아빠나 여러분의 생각대로 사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진짜로 내가 그 안에서 행복을 누리든 불행을 누리든 슬픔을 느끼든 무엇을 하든지 간에 여러분의 삶은 결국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그냥 입술로만 아, 내가 하나님을 믿어요, 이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내 삶을 하나님께서 다 이끄시고 다 만들어 가시고 다 계획하시는 대로 행하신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냐? 삼백 명으로 십삼만 오천 명을 무찌르시는 분이에요. 이게 세상의 어떤 논리, 과학으로도 설명을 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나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가능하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가능하시다. 이것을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는 이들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크리스천이에요. 여러분은 크리스천입니까? 아니면 넌 크리스천입니까?
난 크리스천이, 넌 크리스찬이라고 대답한 게 아니라, 예, 나는 크리스천입니다. 난 크리스천입니다. 대답을 한 거예요. 자, 다시 질문을 던져볼게요. 여러분은 크리스천입니까? 넌 크리스천입니까? 라고 내가 물어보면 저는 크리스천입니다. 답, 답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laughs> 자, 여러분은 크리스천입니까? 넌 크리스천입니까? 맞아요. 크리스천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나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께서 가능하시기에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 그 사람이 기드온뿐만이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또 선생님들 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또 선생님들 함께 예배에 나올 수 있게 해주시고 또 함께 예배드림으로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기드온이 그러하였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또 우리 선생님들이 그 하나님을 진짜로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그래서 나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가능하시다, 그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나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은 가능하시다, 그 믿음을 붙잡고 나아가기로 소망하고 다짐하는 오늘 이 예배에 참여한 모든 우리 중고등부의 친구들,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여한 친구들, 또 그 친구들이 속한 그 가족, 그 부모, 형제, 자매들과 또 우리 중고등부를 위해 항상 수고 헌신을 아끼지 않는 귀한 선생님들, 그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어, 네, 저희 오늘은 특별한 광고는 없고 칠월 달이랑 구월 달 생일자분들 선물을 이제 지급을 해 드린다고 해요. 네, 그래서 선물 잘 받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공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